예, 야식으로 컵라면을 먹으러 근처 편의점에 왔습니다. 예, 집에서 먹으면 엄마한테 혼나기 때문에 이렇게 근처 밖에 나가서 거리두기도 풀렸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 나가서 잠깐만 딱 잠시 먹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 오늘 먹을 라면은 진짜 고민, 오늘 일단 먹을 거는 고민 많이 많이 했는데, 음, 일단은 오징어 짬뽕이랑 그리고 스탠다드한 육개장이나 아니면 왕뚜껑, 그리고 컵라면이 맛있는 오징어 짬뽕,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가 일단은 저한테는 또 기본 원, 투, 쓰리 세 개가 쓰리 후보인데, 그런데 참깨라면도 어느 정도 컵라면을 많이 드셔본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낮은 가격에 쏠쏠한 맛이라는 걸 모든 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천구백 원, 그리고 이게 천사백 원, 그리고 이게 천팔백 원, 그래서 총 다 해서 오천백 원, 오천백 원이지만 제가 또 이게 무제한, 무제한 또 브이브이아이피 회원이기 때문에 유플러스 브이브이아이피 회원, 그래서 딱 이거 할인을 하니까 십 퍼센트 할인해서 그렇게 해서 얼마, 얼마가 됐지? 하여튼 사천오백 몇십 원으로 딱 제가 알뜰하게, 네, 사천오백 몇십 원이 되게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게 두 개라는 점, 어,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예, 컵라면이 다 어느 정도 익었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 좀 짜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전선보다 밑으로 물을 쏟아 넣고, 음. 그리고 하기 전에 여기에 참깨라면에 있는 유성스프, 음, 는 이제 물이 다 넣고, 음. 음. 아무래도 밤이다 보니까 잠이 옵니다. 이거 먹고 배부르면 딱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맛이 컵라면 완성.
이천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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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흘렸네. 아무튼 이거는 제가 나중에 꼭 닦기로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습니다. 저는 약간 면을 너무, 너무 익히는 것보다 살짝 꼬들꼬들하게 먹는 걸 좀 좋아하는 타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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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도 최우선 사이다. 근데 사이다 제로. 요즘 제로 탄산이 유행이라서 웰치스도 나오고, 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음. 제로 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웬만한 제로. 제로 라면도 나오고, 제로 치킨. 자. 아, 라면. 네. 컵라면에, 어우, 시원해. 컵라면에 이렇게 양념과 짭조름함을 중간중간에 사이다로 시원하게. 네. 아, 이렇게 새벽에도 지금 저처럼 야식을 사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집에 가서 아마도 혼자 사시나 봐요. 음. 음. 저는 야식 먹으면 살찐다고 혼납니다. 음. 어. 음.
음. 아. 음. 음. 아. 원래 안에서도 먹을 공간이 많은데, 음, 좀, 아, 여러분, 날이 좀 있으니까 좀 민망하기도 해서, 비 오는 날에도 불구하고 좀 일단 밖에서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이렇게 여기 보니 편의점이 또 진짜 다양한 거 많이 파네요. 어. 지금 이렇게 대충 보니까 비밀번호 자물쇠도 파네. 내 안경에 자물쇠 채우지 마. 응. 여기서 사가지고. 지금은 인싸분들한테 얘기한 겁니다. 응. 응. 어. 그리고 장난감도 파네요. 콩순이랑, 어? 너무 여기만 봤으니까 그냥 좀 저는 좀 균형을 좀 맞추는 타입이어서, 어? 너무 여기만 봤으면 그냥 여기도 봐야 돼요.
음. 아, 그, 그 참깨라면이, 와, 딱 이게 뭐라고 하나, 딱 이게 딱 먹기 전에 이렇게 막 텐션이 업되진 않지만 먹, 먹을 때는 진짜 뭔가 실망도 안 되고 되게 만족하면서 막 행복을 느끼면서 먹는 맛이네요. 진정한 소확행 라면. 음. 아, 지금 보니까 와인도 파네. 양주도 같은 것도 파고. 와, 요즘 뭐 편의점에서 별거 다 팝니다, 진짜. 음. 진짜, 진짜 나중에 피규어 팔겠는데. 음. 된, 음. 그럼 난 또 브이브이아이피 회원이니까 십 퍼센트 할인되겠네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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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비 오는 날이라서 그런지 뭔가 이렇게 얼큰한 게 되게 매치가 되게 good이네요. Good. Nice match. 원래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뭐랄까 혼술, 혼술도 나쁘지 않죠. 혼, 혼막걸리, 혼막걸리 혼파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제가 취업 성공해서 아싸, 아무튼 열심히 공부해야지 일단. 아, 배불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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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제가 지금 계속 듣고 있는 거는 그냥 아, 공공 년대, 공공 년도, 음, 애니, 애니송, 예, 그냥 그래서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플레이리스트입니다. 그냥 제가 만든 건 아니고 누군가 만든 건데 그냥 먹으면서 한쪽 귀로 듣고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과 얘기를 하면서 인싸분들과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대화 겸 식사를 하는 중입니다. 아, 거의 다 먹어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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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 만족크, 만족크, 아, 만, 만, 만족크, 만만, 만족크. 어, 의외로 국물이 좀 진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물도 적게도 넣고, 그러니까 참깨라면이 계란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몰라요. 그러니까 가격도 은근히, 은근 싸고 천사백 원이면 새우탕도 요즘 천오백 원이고, 음, 진짬뽕 한 천팔백 원 하나? 천구백 원 막 우파마다 천칠백, 천팔백 원 했는데, 음, 이런, 음. 그리고, 음, 어느새 천하장사 The End. 음. 인사도 없이 떠났습니다. 천하장사. 음. 매정한 천하장사. 음, 아직 그거를 거의 지금 보이진 않지만 거의 지금 거의 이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 거의. 그래서 이걸 맨 마지막에 먹을 순 없겠죠. 어느 정도 입을 시원하게 하고 집에 가는 게 나으니까. 그러면 이걸로 끝을 낼 거면 아직 국물이 좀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마시고 이걸로 the end 마무리. 우. 그냥 편하게 계속 그냥 이런 데 마시면 되는데 계속 이런, 이런 중간, 중간 뭐야, 어, 중간 이거 붙이는 그 선에서 먹어갖고 약간 불편했네요. 아, 예. 계속, 계속 이게, 이게 까칠까칠했네, 여기가. 아.
와, 와, 맛있다. 마지막은 빨대 없이 그냥 남자답게. 어. 아. 그리고 입주인은 제가 오면서 이렇게 안에 있는 안에 있는 이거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곳에 있는 각 티슈를 제가 한 세 장 정도 뜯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 닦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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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제가 이걸로는 아까 살짝 흘린 국물 좀 닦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야식이 아 맛있네. 이게 뭐랄까, 아, 아 이렇게 막 살찐 이게 먹으면은 살찐다고 하는데, 어, 몸에 안 좋다고 하는데, 난 차라리 어, 이런 거 안 먹고 어, 건강하고 오래 살려니 차라리 어, 무슨 소용이야. 차라리 맛있는 거 먹고 그냥 내 맘대로 사는 게 낫지. 아, 아, 순간 여기서 좀 더 짜장 범벅이 먹던지, 음, 짜장 범벅에 우유를 먹던가, 아니면 어, 만두 같은 거, 홍진경 더, 홍진경 더만두 같은 육개입 이런 거를 좀, 아니면 냉동 그런 걸 좀 먹어. 잠시만, 이거는 어차피 먹은 거 제대로 먹을까? 음. 일단은 컵라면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이건 개인의 프라이버시 사생활로 하고 일단 이건 비밀로 하겠습니다. 일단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것도 치우겠습니다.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